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각도 다섯 번째 시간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을 알아보겠습니다. 교과서는 44쪽을 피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각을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봤는데요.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자를 이용해서 각의 한 변인 변 니은 디귿을 그립니다. 네, 두 번째는 뭐였나요? 네, 각도기의 중심과 점 니은을 맞추고 각도기의 밑금과 각의 한 변인 변 니은 디귿을 맞춥니다. 네, 세 번째는 뭐였나요? 각도기 밑금에서 시작해서 내가 그리고 싶은 각도의 눈금에 점 기역을 표시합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 각도기를 떼고 자를 이용해서 변 기역 니은을 그려주면 내가 원하는 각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 명의 사람들이 지금 응원을 하고 있는데요. 팔을 벌린 각도가 다 다릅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여러 각도를 어떻게 분류하면 좋을지 기준을 정해서 각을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정한 기준은 자, 직각인 것과 직각이 아닌 것으로 정했습니다. 네. 일단 직각인 것은요, 친절하게도 여기에 직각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각인 것은 네, 가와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직각이 아닌 것은 네, 나머지가 되겠죠. 그래서 다, 나, 다, 마, 바, 사, 아가 되겠습니다. 나, 아. 네. 자, 그러면 자, 직각보다 작은 각과 직각보다 큰 각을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먼저 직각보다 작은 각을 찾겠습니다. 직각보다 작은 각이니까요. 자, 기준을 가와 라로 보고 이 각보다 작은 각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가와 라보다 작은 각은 무엇일까요? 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눈으로 확인하면 네, 바와 사, 네, 바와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각보다 작은 각은 바와 사가 되고요. 직각보다 큰 각, 네, 직각보다 큰 각은 네, 나, 다, 마, 아가 되겠습니다. 나. 네. 네, 여러분들 한눈에 직각보다 큰 각, 그리고 직각보다 작은 각 구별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분류한 각의 특징에 알맞은 이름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직각보다 작은 각은 우리가 방금 분류했듯이 네, 바와 사였습니다. 그리고 직각보다 큰 각은 네, 나, 네, 나, 바, 마, 아였죠. 자, 가와 라는 그냥 직각이에요. 직각보다 작은 각도 아니고 직각보다 큰 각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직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직각보다 작은 각은 어떻게 이름을 지으면 좋을까요? 그리고 직각보다 큰 각은 어떻게 이름을 지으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네, 직, 작, 각에서 직각보다 작은 각은 직, 작, 각이라 적고요. 직각보다 큰 각은 직, 큰, 각 이렇게 말을 줄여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직각보다 작은 각 그리고 직각보다 큰 각의 이름을 한번 지어보세요. 네, 어떻게 지었는지 되게 궁금한데요. 혹시 어떻게 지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자, 약속하기인데요. 각도가 0도보다 크고 직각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약속하는 거예요. 약속. 자, 그러니까 0도보다 크고요. 90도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각도가 직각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부르기로 우리 약속했어요. 직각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이 예각은 예리하다의 예자고요. 둔각은 네, 맞습니다. 둔하다. 자, 각도가 둔하다, 각도가 예리하다. 우리가 보면 예각은 이렇게 뾰족뾰족 하잖아요. 뾰족뾰족. 이게 예각이잖아요. 그래서 예리하다 해서 예각이라 했고요. 둔각은 예각보다 훨씬 더 이렇게 둔하게 생겼죠, 뭐가. 찔려도 그렇게 아플 것 같지 않은 그런 둔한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각의 경우에는 뭔가 찔리면 되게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이걸 예각이라 하고요. 이런 각도를 우리가 둔각이라고 부릅니다. 네. 자, 뭔가 찌르면 아플 것 같은 각을 예각, 그리고 찔려도 별로 아플 것 같지 않은 그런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게 기억하면 쉽겠죠? 네, 그러면 문제를 보고 한번 예각, 둔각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각을 보고 예각, 둔각 중 어느 것인지 네모 안에 써넣어 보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어느 각이 90도보다 더 크고 90도보다 더 작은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처음은 어떤가요? 첫 번째 각은 네, 맞습니다. 뭔가 찔리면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예각이에요.
자, 두 번째는 네, 둔각이죠. 둔각 90도보다 큽니다. 근데 여기는 찔려도 아플 것 같긴 해요. 네. 세 번째는 네, 맞습니다. 예각이고요. 네 번째는 네, 둔각입니다. 네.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90도와 비교를 해보면 됩니다. 90도보다 크면 둔각, 90도보다 작으면 예각이 되니까요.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요. 네, 90도보다 작기 때문에 예각이 맞고요. 두 번째, 90도보다 크기 때문에 둔각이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요. 90도보다 작기 때문에 예각이 맞고요. 네 번째는요. 90도보다 크기 때문에 둔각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각인지 둔각인지 헷갈릴 때는 90도, 직각을 생각하고 직각과 비교를 하면 됩니다. 각도기에도 보면 이렇게 90도를 나타내는 눈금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걸 딱 갖다 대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또는 이렇게 보면 직각 삼각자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 직각 삼각자가 있는데 이게 바로 직각이거든요. 직각. 이게 바로 직각이거든요. 이걸 딱 갖다 대면 이것보다 큰 각은 예, 둔각, 이것보다 작은 각은 예각이 되겠습니다. 자, 짝이 시각을 말하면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루는 작은 쪽의 각이 예각, 직각, 둔각 중 어느 것인지 이야기하고 모형시계에 나타내어 확인해 봅시다. 자, 이렇게 보니까 한 명이 4시는 했더니 4시를 표시하니까 4시는 둔각이라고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10시와 7시가 있는데요. 10시. 자, 10시는 예각일까요? 둔각일까요? 직각일까요? 네. 뭔가 찔리면 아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10시는 예각입니다. 자, 그럼 7시는 어떨까요? 7시는 뭔가 찔려도 아플 것 같지 않은 그런 둔한 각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둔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각도가 0도보다 크고 직각보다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했습니다. 아주 예리하다고 해서 예각이라 했어요. 예리하다. 그리고 각도가 직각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둔하다. 네, 그래서 우리 각을 부르는 이름 세 가지를 배웠는데요. 첫 번째는 직각, 그리고 예각, 그리고 둔각을 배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각도기를 사용하지 않고 눈으로 봤을 때 각도가 얼마쯤 되는지 한번 추측해보는, 한번 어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수업 듣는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